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똥똥똥. 뭐하지? 전설에 왜 젠야타 전설 스킨이나 오리사 전설 스킨 둘 중에 하나만 좀 나오지.
뭐하지?
뭘, 왜, 이거. 아,
응? 뭐 먹어? 얼음 먹어?
아니, 아니, 나 갑자기 뒤로 끌려가갖고, 버그난 줄 알았어.
라인인데 위도우.
그래도
아, 라인 거야?
아, 한조인데? 위한인데 위한?
야, 라인아. 에바지.
어허. 이거 화물 천천히 밀다가 앞에 뛰어 들어가면 되긴 하겠다.
오, 없어졌어.
인스타 자는 건 내 계획이 없었어. 그래, 내 머리 위에 위도 내 머리 위에 있는데?
어, 알아, 보고 있어. 한조가 올라오는데?
꺼져. 개 못하잖아 너. 위도 잡아놨다? 천천히 해봐.
예.
앞에 야타필. 위도 나온다 오른쪽에. 2층에 있어.
저쪽 끝에 날 잡아요. 이거 라인 있거든요?
2층 애들 다 있다. 딜러들.
어이, 뭘 그렇게 움직여?
어야. 키리를 가면.
나 위도 존나 괴롭히는 중. 너 공 켰는데요? 위도 정면 끝에 있어. 끝에 2층에. 나이스. 내가 봐줄게. 저 내가 봐줄게. 저 상대하지 마.
아,
아이고.
위도 필인데.
아 이거
아이고.
별 상관없어. 그냥 방벽 터뜨렸다 그랬다.
부착! 얘도 안 빼? 미친놈이다 저거. 위도. 위도 나온다. 2층에 있을 것 같은데? 2층 2층. 정면 2층. 아까 그 위치야? 나만 보고 있다 얘.
응, 나도 필.
나 죽였어. 한조 필.
와, 한조 진짜 필이었는데.
어, 알아. 진짜
키리코해.
한조, 한조, 한조. 아,
야, 위도 뺐다. 드디어 뺐다. 쌍놈 새끼. 캐서디 했네 결국.
저도 필.
근데 쓰레기통에서 일리아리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.
와.
좀 위에 많은데?
나 없어. 어이, 뭐야.
아, 이거 힘들겠다 이번 턴.
아깝다.
백도 각이나 봐야겠다.
인정.
이거 라인 우뚝 서 있을
아, 라인이. <laughs>
야, 나 봤는데? 캐서디가? 안돼.
아이고, 우리 리그룹에서 다시 가야겠는데?
아, 졸랐노, 진짜.
응출이 뭐야? 아.
이거 키리코 내 쪽에 붙어봐. 오, 씨발. 상관없거든? 얘는 뭐야, 우리 자애리. 이제 여기 우리가 쓰면 돼, 이거. 못 올라오게만 하고.
콘텐츠 바로 요즘
너가 왜 죽냐, 그거?
대박.
응?
힐! 캐서디.
또라이 새끼, 이거 3강 2개짜리 쳐 찍고 앉아있네. 나 산다!
아, 야. 우리 팀 다 죽었었구나. 망치 뺐는데?
오, 방울로 살렸다.
나이스.
이러면 나이스.
2층 한조, 2층 한조. 2층에 야타, 2층에 야타.
깜짝이야, 씨발.
오른쪽 해서 좀. 나만 뭐 미친 새끼인가, 이거?
나이스인데?
오리사? 이거 2층에서 분탕이나 좀 사야겠다. 얘도 2층 캐서 올라오는데? 2층에 다 죽이고, 하나 잡고.
하나.
2층에 캐서, 2층 캐서디? 내 앞에 왔네? 라마 귀엽노.
응, 아마 귀여워.
오, 방벽 깔아주는 거 봐라.
아, 쇼발.
힐.
한조.
음.
야타. 근데 작정하고 그냥 자리 잡고 poking 존나 넣네. 나눠줬어요! 다른 애가 죽네, 씨발. 뭐지?
졸라 세네.
아, 아깝다.
애 다 필인데?
나이스.
나이스.
캐서디, 캐서디? 다 죽이면 되는데 이거? 라마야 너의 어깨.
나이스. 사실상 우리 팀 딜러만 5명이었는데?
네.
오.
오, 모임?
근데 얘가 딜러들보다 딜량 높은 데는 이유가 있긴 해. 얘 잘하더라.